자, 이번 시간에는 그 우리 교재 챕터 사입니다. 아두이노 보드와 통신하기. 그 이번 시간에 할 거는 그 아두이노하고 이제 컴퓨터, 그러니까 컴퓨터 본체하고 유에스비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 그 유에스비의 그 serial line으로, 어, serial line으로 그 데이터를 주고받는 어, 그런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센서, 처음 해볼 거는 센서 값을 이용해서 그 모니터에 출력하기. 그러니까 아두이노의 요, 여기 보면 아래 그림에 지금 예제로 해볼 거는 여기 조도 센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서가 빛이 밝으면은 높은 값이 이제 측정을 되, 측정이 될 테고, 빛이 어두우면은 어, 낮은 값. 그래서 영부터 이백오십오 값이 어, 측정이 될 텐데, 어, 여기 회로도를, 회로를 보면은 요 조도 센서가, 조도 센서가 보면은 요 파란색 지금 선 점퍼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는 데가 요 왼쪽에 있는 여기가 그 아날로그 핀입니다. 그래서 에이 제로 핀인데, 그래서 이 조도 센서 값은 영부터 이백오십오 값을 가지니까 영과 일을 가지는 <clears throat> 디지털 핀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연속적인 값이 이제 들어와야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아날로그 핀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조도 센서도 이제 저, 제대로 동작하려면은 여기 저항을 연결해야 되는데, 어, 이제 십 킬로옴 저항을 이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조도 센서가 왜 이렇게 십 킬로옴짜리 저항을 쓰는지는, 어, 나중에 따로 설명하기로 하고, 지금은 일단은, 어, 조도 센서가, 그리고 요, 이제 요, 요, 요 한쪽 끝에는 그 여기 보면은 오 볼트 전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 볼트, 보통 우리가 이제 전원선은 빨간 점퍼 케이블을 많이 쓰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또 한쪽 그 저항 끝에는 요 그라운드로 이제 해서 검은색 점퍼 케이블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라운드 선 연결할 때는 검은색 선을 많이 씁니다. 그냥. 자, 그래서 전류가 요렇게 오 볼트에서 들어와서 요 조도 센서를 타고 나가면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되겠죠. 그러면 요, 요 조도 센서에 밝으면은 이제 여기 높은 전류가 많이 흘러서 그 높은 값이 이백오십오에 가까운 값이 이제 읽혀지게 될 테고, 어, 여기 조도 센서가 이제 어둡게 되면은 어둡게 되면 이제 영에 가까운 값이 이렇게 읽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항을 이제 연결해서 전류가 이쪽으로 그라운드 쪽으로 이렇게 전류가 흘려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이제 breadboard에 조도 센서 연결하는 과정이 나와 있고, 어, 여기 그 완성된 연결 회로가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결해 놓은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저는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연결해 놨는데, 지난 시간에 이제 요 위에는 지난 시간에 그 엘이디 연결한 거고, 이번에 조도 센서는 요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어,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보이지 않을 텐데 아마 저는 지금 요 빨간색, 빨간색 점프 케이블이 너무 짧아 갖고 지금은 요 주황색 점프 케이블로 어, 여기 보면 오 볼트에 어, 아두이노 오 볼트에 연결을 했고, 그리고 이제 검은색 점프 케이블은 요 우리 교재에는 이제 요 디지털 핀 십삼 번 핀 옆에 그라운드 핀이 있는데, 이거는 지난 시간에 엘이디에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또, 또 다른 그라운드 핀이 이쪽에 오 점 오 볼트 옆에 그라운드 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좀 한 곳에 연결한 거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 피, 점프 케이블이 어, 여기 파란색 점프 케이블로 여기 연결한 게 어, 저기 그 아날로그 핀 에이 제로 핀입니다. 음, 그리고 요 이제 여기가 조도 센서고, 여기 어, 조도 센서고 저항인데 잘 안 보이죠? 제가 그 핸드폰 카메라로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어, 제가 연결한 부분인데, 어, 여기 보면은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어, 여기, 여기가 지금 요, 요게 조도 센서입니다. 요게 어, 조도 센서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은 십 킬로옴 저항이 있고, 나머지 이제 핀 연결 점프 케이블이 이쪽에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가까이에서 이렇게 아, 좀 비추기가 힘드네요. 요렇게 지금 이 방향에서 요렇게 비췄고, 그 다음에 방향을 돌려서 여기서는 또 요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쪽은 요렇게 지금 아두이노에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는데 요렇게 그 오 볼트 전원 핀하고 점퍼 케이블 연결되어 있는 게 있고, 또 그라운드 핀에 연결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에이 제로 핀에 연결되어 있는 점퍼 케이블 세 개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다시, 어, 화면 공유를 해서, 어, 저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이제 프로그램을, 요걸 동작시키는 프로그램을 짜야 되겠죠. 그래서 어, 지금 프로그램은 어, 아두이노 이제 스케치를 열고 어, 요, 요렇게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tup 때는 요 serial port, 어, serial 케이블 있죠. 그 유에스비로 연결된 serial 케이블의 그 속도를 갖다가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어, 비피에스라는 게 bit per second입니다. 그죠? 일 초에 구천육백 어, 비트를 보낼 수 있는, 그, 보통 serial port 구천, 예, 구천육백을 제일 많이 씁니다. 이렇게 어, 그 속도를 갖다가 어, serial line의 속도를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loop에서 보면은 아날로그, 이제 우리가 디지털 핀에서는 그 digital read라는 함수를 썼죠. 아날로그 핀에서는 이렇게 analog read 해갖고 영 번, 영 번 핀에서 이제 읽은 값을 serial port에다가 그 serial 출력 화면에다가 이렇게 출력을 하라 이 말입니다. 아, 그리고 한번 출, 그 센서를 한번 읽고 나면은 너무 연속적으로 센서를 읽으면은 너무 이 데이터 값이 많이 들어오면은 이 잘못하면 이제 처리를 못 해갖고 그 컴퓨터가 이제 느려질 수가 있으니까 한 백 밀리세컨 정도 delay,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이렇게 꾸준히 읽으라 이 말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요걸 <clears throat> 실행을 하려면은 어, 아두이노 스케치를 이제 실행을 시켜야 되겠죠. 어, 제가 이미 어, 실행을 시켜놨는데 다시 빠져나가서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아두이노가 이미 이제 설치를 한 거죠. 여기 보면 아두이노가 실행 파일 요거를 실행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이제 setup과 loop으로 구성된 빈, 비어있는 함수가 있는데, 어, 여기다가 어, 지금 그렇죠. 요, 요 프로그램을 이제 그 코딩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어, 그래서 요 스케치 화면에다가 요걸 여러분들이 여기, 여기하고 여기에다 넣어주면 되는데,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 아마 책을 사거나 아니면 책을 안 사더라도 요 출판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예제 소스 코드가 그 출판사 홈페이지 그 웹사이트 또는 그 깃, GitHub 사이트에 다 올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다운받았는데, 다운받으면 이렇게 그 예제 책에 있는 예제 프로그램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바로 제가 일일이 코딩할 시간이 없으니까 이걸 이제 더블 클릭하면은 그 이렇게 또 스케치 화면이 하나 뜹니다. 그러면서 요 예제 프로그램이 다 이제 코딩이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아두이노를 켜고 한번 어, 시, 아, 아두이노하고 그 다음에 어, 컴퓨터하고 그 유에스비로 연결을 하고 이걸 이제 실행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은 제가 음, 여기 보면은 제 거는 여기에 지금 이제 아, 아두이노에 아두이노하고 제 거는 요 여기 유에스비 케이블로 해서 유에스비 허브로 해서 요렇게 해서 지금 노트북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여기 아직 그 여기 유에스비 허브에 전원 스위치를 꺼놨기 때문에 지금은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요걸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켜면은 이제 이렇게 지금 어, 제 노트북하고 유에스비로 아두이노가 지금 어, 연결이 된 거고, 아두이노가 이제 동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두이노가 지금 제가 좀 전에 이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봤기 때문에 아두이노가 이제 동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동작하냐면은 여기 그 조도 센서, 여기 조도 센서에서 빛을 감지해서 그 요 serial port를 통해서 여기서 이제 아, 아날로그 핀에서 요 조도 센서 값을 읽은 거죠. 그럼 요걸 유에스비 serial line을 통해서 컴퓨터로, 노트북으로 이제 전달하기 때문에 여기 엘이디에 요 티엑스 엘이디가 계속 깜빡깜빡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일 초 단위로 깜빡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아두이노의 serial, 어, 그 serial line, 그 시, serial port 읽는 법을 갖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두이노의 이제 요 프로그램을 사실은 지금 제 거는 이미 아까, 아까 제가 컴파일 시켜놔서 막 실행이 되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처음 실행하면은, 어, 여기서 컴파일을 한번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컴파일을 하고 이 프로그램을, 어, 그러면 이제 요 컴파일이 되는 진행 상태가 보입니다. 음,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자, 컴파일이 다 되면 여기 콘솔 창에 컴파일이 이제 잘 됐다고, 에러 없이 잘 됐다고 이렇게 어, 무슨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요 이제 실행 파일을 갖다가 여기 화살표 이제 업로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어, 다시 한번 컴파일을 하고, 자, 이제 이렇게 아두이노 보드에다가 이 프로그램이 업로드가 된 거예요. 어, 아두이노 보드에다가 이제 이 프로그램이 어, 업로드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serial 모니터라고 있죠. 요, 요 스케치에, 어, 스케치에 요 serial 모니터를 한번 눌러보면은 그 serial 모니터 창이 뜨게 됩니다. 이렇게. 그럼, 그러면서 지금 값들이 계속 뭔가 어, 읽혀져 들어오는 게 있죠. 어, 값들이 이제 여기 아두이노 보드에서 그 조도 센서에서 읽은 값을 이 컴퓨터로, 컴퓨터로 요 serial 모니터, serial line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값을 이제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 보면은 이제 요게 어, 값이 좀 높은 값이 어, 읽히고 있습니다. 아, 이게 범위가, 값의 범위가 이백오십오보다 더 높은 값이 뜨네요. 그 천이십사까지인가? 어, 아날로그 핀에 그 들어오는 값이 영부터 그 이백오십오 범위의 값이 있고 영부터 천이십사 범위의 값이 있는데 지금 아날로그 핀에서는, 요, 요 핀에서는 천이십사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조도 센서를 갖다가 손으로 이제 좀 가리게 되면은 이렇게 좀 어두워지죠. 손으로 가리게 되면 이제 어두워져 갖고 어, 값이 낮은 값이 이제 읽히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어, 만약에 많이 가리게 되면은 좀 더 낮은 값이 들어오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리고 제가 손으로 손을 떼면은 이제 밝은 빛이 감지가 되어서 높은 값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한번 또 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저기 어, 그 제 핸드폰 카메라로 한번 가깝게 촬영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까처럼 계속 이제 여기 티엑스 엘이디가 깜빡깜빡 하고 있는 게 요, 요 조도 센서로부터 이제 빛을 감지해서 어, 이렇게 동작을 하는 건데, 어, 요거를 갖다가 좀 더 가깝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근데 제가 요, 여기 음, 보면은 어, 지금 보면은 요 제 컴퓨터 화면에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값이 지금 어떤 값이 계속 읽히고 있죠. 읽히고 있는데 제가 여기를 이제 좀 손으로 이렇게 가리게 되면은 조도 센서를 요, 요 조도 센서죠. 요걸 이제 손으로 가리게 되면은 빛이 안 들어가게 손으로 딱 잡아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아주 적은 값이 읽히게 되는 거죠. 여기 아주 적은 값이 읽히게 되고, 어, 요걸 제가 이제 손을 떼면은 빛이 이제 많이 들어가니까 좀 더, 어, 이렇게, 어, 높은 값이 읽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또, 어, 자, 다시 또 이제 화면, 피피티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에 금방 그 serial 모니터를 실행하기 위해서 스케치 코드가 이렇게 작성된 거고, 어, 요걸, 요걸 지금 어떻게 컴파일하고 실행하는지는 좀 전에 이제 설명을 한 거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serial 모니터를 눌러서 확인해 보면은 serial 모니터 창이 이렇게 뜬다 그랬죠. 그래서 조도 센서 주변의 빛을 이제 어둡게 하거나 밝게 하면은 여기 이제 읽히는 값을, 출력되는 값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좀 전까지는 그러니까 그 serial line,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어, 아두이노에서 읽은 값이 serial 모니터, 컴퓨터에 또는 노트북의 그 serial 모니터에 출력이 되는 걸 지금까지 봤는데, 그걸 이제 조도 센서 값을 통해서 봤는데, 이번에는 그 serial 모니터에서, serial 모니터에서 키보드로 어떤 값을 갖다가 입력을 하면은, 어, 입력을 해서 아두이노에, 아두이노를 이제 제어하는 건데, 이번에는 그 지난번에 연결해 놨던 엘이디를 통, 이제 여기 있는 에, 지난 시간에 요 엘이디, 그 breadboard 엘이디 회로를 갖다가 디지털 핀 십삼 번 핀에 연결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이거, 그 지난번 예제는 blinking 예제로서 항상 깜빡깜빡 하고 있었는데, 지금 예제는 그 serial 모니터에서 어떤 캐릭터를 누르면은 어떤 값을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 serial 모니터는 그 컴퓨터 노트북에서 실행이 되니까 그 컴퓨터에서 이제 A라는 값을 입력하면은 엘이디가 켜지고 D라는 값을 입력하면 엘이디가 꺼지고, 이제 이렇게 한번 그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데이터를 그, 그, 그 아두이노 쪽으로 한번 이제 입력을 함으로써 아두이노를 제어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회로는, 회로 연결은 지난 시간에 다 했습니다. 그죠? 만약에 아직 안 돼 있으면은 어떻게 회로 연결하는지 참조해 보면 될 테고, 이제 스케치에 아두이노 보드에 이제 요 스케치 프로그램을 요렇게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serial, 역시 serial 포트의 속도는 구천육백 bit per second 비피에스로 하고, 십삼 번 핀은 이제 엘이디 출력이니까 아웃풋으로 설정을 하고, serial 포트가 이제 available 하면은 그 serial, serial 케이블로부터, serial 모니터로부터 데이터를 이렇게 어떤 캐릭터를 읽어와 갖고 그 값이 A면은 여기다가 쓰는 거고, 그 다음에 D면은 여기다가 이제 엘이디를, A면은 엘이디를 이제 켜는 거고, D면은 엘이디를 끄는 이런 방식으로 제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serial 모니터가 지금 실행되고 있는데 serial 모니터 여기다가 요 serial 모니터의 맨 위에 입력창에서 이제 A를 입력하거나 D를 입력하면 어, 거기에 맞게 엘이디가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걸 이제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 다운로드 받은 그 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 코드의 아두이노 example의 챕터 사의 이제 두 번째 예제, 아, 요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 실행하는데 조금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요걸 어, 여기 보면은 여기 예제가 어, 그 강의 책에 나오는 예제 어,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어, 요 예제를 보면은 어, 여기, 여기처럼 어, 제일 처음에 아두이노 setup을 어, serial port setup을 구천육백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A를 누르면은 십삼 번 핀 엘이디가 켜지고 D를 누르면 이제 엘이디가 꺼지는 바로 그 소스 코드가 이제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요걸 그럼 한번 컴파일 해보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 하는데 처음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컴파일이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업로드 할 때 한 번 더 또 컴파일을 하네요. 그래서 보면 이제 컴파일 없이 바로 업로드 해도 이때 컴파일 하기 때문에 업로드만 눌러도 이제 사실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serial 모니터 여기, 여기 있죠. 이 serial 모니터를 이제 창을 엽니다. 이렇게. 자, serial 모니터 창을 열고 음, 여기다가 이제 A를 입력하면은 어, 보면은 지금 그냥 이렇게 A를 입력하면 제가 보니까 불이 안 켜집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자, 여기를 보면은 제가 serial 모니터에 serial 모니터에 이제 A를 A를 입력했는데도 어, 여기 보면은 엘이디는 엘이디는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보면은 요 그 serial 모니터에 자, 이걸로 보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제가 띄워놓은 요 serial 모니터에 보면은 요 아래쪽에 그 아래쪽에 보면 여기 보면은 요 세 줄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떤 여기서 여기서 글자를 입력하면은 입력할 때마다 이제 여기 그 세 줄이라는 그 new line character가 저절로 입력이 돼 버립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여기 인식을 못하니까 이 부분을 세 줄이 아닌 line ending 없음으로 표시를 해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서 어, 글자 A를 입력하고, 제가 잘 안 보이네요. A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제 이제는 여기 엘이디가 여기 보면 엘이디가 이제 불이 들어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또 이제 D라는 걸 음, 이 화면에서 D라는 걸 입력하고 이렇게 엔터를 쳐보면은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엘이디가 꺼졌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A를 이 상태에서 A를 누르고 엔터 하면은 엘이디가 켜지고, 다시 또 D를 누르고 어, 엔터 하면은 엘이디가 꺼지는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피피티 화면으로 또 돌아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두이노 그 스케치 프로그램을 이제 이렇게 작성하면은 어, 그 serial 모니터에서 어, 어떤 캐릭터를 누름에 따라서 엘이디를 우리가 제어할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처럼 이제 여기 A를 입력하거나 이제 D를 입력하면 되는 거고, 처음에 그 항상 주의할 거는 요 밑에 serial 모니터 아래 창에 보면은 어, 이렇게 그 구천육백 비피에스 baud rate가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여기, 여기 반드시 여기 보면은 line ending 없음이라고 여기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제대로 동작 안 할 수 있으니까 이걸 꼭 유의하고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면은 잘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